코어라인소프트 장중상한가, 비에이치아이 사십오 퍼센트, 두산에너빌리티, 선진뷰티사이언스, 에이피알, 파마리서치, 휴젤 역대 신고가, 지엔씨에너지 역대 신고가, 한화솔루션 축하드립니다. 의료 에이아이 코어라인소프트부터 볼게요. 요때 한번 크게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왔고요. 뒤에는 주주배정 유중으로 돌발 악재로 하락이 나왔고, 또 이 하락을 기회로 보자 재추천 나갔습니다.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손절은 사월 구일에 저점 드렸고요. 팔 일간, 아, 팔 퍼센트 사 일간 노랑 수익 주다가 뒤에는 밀렸지만 여기 그려놓은 대로 초록으로 밀렸다가 보라시키고 반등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하라고 미리 그려놨고, 이렇게 한 번 더 상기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십 퍼센트 정도 상승 나올 때 오천오백 원 정도 할 때 위 흐름을 상기시켜 드렸고, 장중 상한가 나와주면서 눌림 최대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죠. 자, 돌파는 팔 퍼센트 반복 수익 나왔고, 이때 수익 놓치고 가만히 들고 있었어도 오늘 수익 전환 나왔습니다. 눌림 매수가에서 추매했으면 중간값 수익 나와준 거고요. 이날에 추천할 때부터 눌림 매수 가격은 여기였다. 이렇게 눌림 매수 가격은 여기였다. 미리 그려놓은 겁니다. 항상 초록 화살을 기본으로 분할 매수 대응하시면 돼요. 이때 매수 안하고 기다렸다가 여기서 매수를 하셔도 된다. 그러면 요 구간이 눌림매수 타점이었고 뿅! 장중상한가 수익이 나와준 거죠. 초록이 기본이다. 상승했던 이유는 국내 의료 에이아이 최초로 에이아이 경영 시스템 국제표준 인증 획득 소식. 최초로, 최초 타이틀. 리딩방 캡처고요. 사월 십사일에 종목명 검정색깔 별, 사월 십사일 추천주는 코어라인소프트다. 돌파 매수 가격 있고요. 눌림 매수 가격 있고요. 눌림 매수 가격이 오천 초중반. 이게 돌파 매수자의 이 차 추매 가격이랑 일치하기도 합니다. A를 선택해서 돌파 매수를 했다. 근데 주가가 하락이 나와. 그럼 여기서 이 차 매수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난 돌파 매수 안 해. 그러면 A 생략하고 B 기다렸다가 오천 초중반 기다렸다가 일 차 눌림 매수를 했으면 되는 겁니다. 권리락으로 가격이 변동돼 가지고 손절가가 사팔오팔입니다. 사월 구일에 저가로 생각하시면 돼요. 어려울 거 없고 그냥 사월 구일에 저가가 손절가였다. 사월 십사일 추천주는 코어라인소프트다. 이렇게 이미지로도 대문짝만하게 박아드리니까 헷갈릴 거 전혀 없죠. 사월 구일에 저가를 지키고 장중상한가가 나왔다.
사월 이십팔일 어, 요때도 제가 월요일에도 낙폭과대 코어라인소프트, 그리고 신고가 파마리서치, 휴젤. 보유자는 진행 중이니까 홀딩을 하세요. 미보유자는 일 차 매수 가능하다. 코어라인소프트는 하루 만에 장중상한가가 나왔고 미용기기 두 개는 역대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있죠. 느리게 우상향하는 파마리서치와 휴젤 뒤에 볼 거예요. 코어라인소프트 월봉 신규 상장주고 크게 하락 나오고 지금은 박스 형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박스 하단에서 반등이 나와줬고요. 요때 한번 사십 퍼센트 수익 나왔어요. 사십 퍼센트 수익 나오고 갭하락 나왔을 때 주주배정 유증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 바닥 추천드리고 오늘 장중 상한가가 나왔던 거죠. 지금 바닥에서 박스 매매 구간이고 일봉, 자, 요때 크게 수익 한번 나와줬고 주주배정 유증 악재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하락을 기회로 봤던 거죠. 기회로 보고 여기서 돌파 추천, 여기 눌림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요날에 미리 눌림 추천을 오천 원 초중반 여기로 드렸던 겁니다. 손절을 여기로 잡아 드렸던 거고요. 손절이 사월 구일에 저가다. 요거 이탈하면 손절하는 거고 지키면 계속 홀딩이 가능한 거예요. 연속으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줍니다. 그리고 이탈이 나오고요. 수익을 못 챙겼던 분들은 요 구간에서 이 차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혹은 여기서 난 매수 안 해. 나는 기다렸다가 여기 오천 원 초중반에서 눌림 매수할게. 눌림 매수 했으면 이렇게 장중 상한가로 오늘 수익이 나와줬던 겁니다. 아쉽게 상한가가 풀리고 마감을 해버렸네요. 어쨌든 초록 화살표로 정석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박스 매매 수익이 나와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박스 흐름이었고 사월 구일에 저가 이탈 없이 정석으로 이렇게 그려 놓았던 대로 초록 색깔 화살표 수익이 나왔습니다. 노랑은 보너스고 초록 화살이 기본이다. 내가 매수하자마자 하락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분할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탈했으면 무조건 손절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좀 길게 가져가는 포지션 분들은 이탈해도 뭐 이 분할, 삼 분할 생각하면서 끌고 갈 수가 있겠지만 웬만하면 단기 포지션 분들은 손절했다가 회복 시에 재매수하는 게 좋아요. 그거는 캔버스엔에서 우리가 복습을 했죠. 캔버스엔. 자, 요 구간에서 복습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서 제가 박스 매매로 드렸던 거예요. 코어라인소프트랑 유사한 흐름이죠. 그럼 이것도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탈이 나왔죠.
자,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 이 분할, 삼 분할 매수하시는 분들은 홀딩이 가능합니다. 근데 한방 매수하셨던 분들, 초단기 포지션 분들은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손절을 하는 거예요. 손절하시고 회복이 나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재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 구간에서 연속적으로 재추천을 드렸고 운 좋게 백오십 퍼센트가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익 차트들을 계속 복습하고 유사 흐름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캔버스엔을 잘 복습을 했다면, 이 구간을 잘 복습을 했다면 코어라인소프트도 요 박스 하단 자리에서 초록색, 초록색 화살표로 쉽게 무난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캔버스에는 현재 백오십 퍼센트 상승에 따른 당연한 밥동이 나오고, 있, 나오고 있으니까 조심을 하도록 하시고요. 코어라인소프트 현재 수익을 놓치셨던 분들은 어, 당연히 사월 구일에 저가 최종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요. 일 차 지지는 오천사백 원쯤, 그리고 이 차 지지를 오늘의 시가 오천백 원, 그리고 삼 차 마지막 지지를 사팔오팔 사월 구일에 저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어요. 계속 크게 이렇게 박스 매매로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고, 세 번째 지지, 최종 지지를 이탈하면 좀 크게 오래 또 쉬어갈 수 있으니까 단기 포지션 분들은 반드시 대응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박스 상단 전고점인 육천이백 원 종가상 안착이 중요합니다. 오늘 장중 돌파만 하고 안착을 실패를 했죠. 육천이백 원 안착이 중요하다.